자, 이제 특별한 겁니다. 여기 위에다가 이름이 없네요. 계수가 대칭인 사차식의 인수분해인데 위에다 쓰세요. 상반식 인수분해. 상, 반, 식 인수분해. 상반식 인수분해. 됐지? 음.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보세요. 이거 매뉴얼이 정해져 있고요. 여기에 보면은 요거를 기점으로 해서 여기 부호가 여기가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얘들아. 미리 얘기한다. 다를 수도 있어. 무슨 말인지 알지? 아니면 여기가 다를 수도 있어. 근데 지금은 똑같죠? 자, 요래면 선생님이 좀 만든 공식이 좀 있어요. 이건 나중에 시험 때, 지금은 안 알려줘요. 정확하게 하는 방법. 그래서 얘는 매뉴얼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배웠다고? 첫 번째 뭘 배웠다고? 뭐? 인수분해 맨 처음에 기본이 뭐야?
공통인수.
공통인수를 묶는다. 두 번째, 기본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한다. 중삼 거랑 고일 공식을 얘기하는 거죠. 그다음 세 번째, 세 번째, 치환.
치환. 치환.
네 번째, 복 이 차식의 인수분해. 다섯 번째, 내림차순. 여섯 번째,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 마지막 특별한 거죠. 그게 바로 이거. 상반 방정식은 별도로 연습하시면 돼요. 됐냐? 자, 얘는 매뉴얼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매뉴얼이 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먼저 이렇게 할 거예요. 얘는 아, 무엇을 갖다 이용할 거냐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x 플러스 x분의 일을 t로 치환할 건데 때에 따라서 이런 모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디서 많이 봤죠? 이런 형태는. 자, 요렇게 할 거고요. 요거를 갖다 우리가 치환을 해서 인수분해를 할 겁니다. 이게 목적이기 때문에 얘는 여러분들 딱 보자마자 이렇게 친구인 거예요. 그죠? 배웠죠? 이렇게 친구인 거예요. 그러면 x로 나누게 되면. 그래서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뭐냐면 x제곱으로 묶습니다. 저기 는 표시 한번 해드릴까? 자, x제곱으로 묶, 묶어요. 잘 보세요. 묶으면 뭐가 돼? x제곱 불러봐. 오엑스 맞아? 빼기 사. 그 다음 얼마? x제곱으로 묶었어. 그치? x분의 오라고 써야 돼, 그러면. x제곱으로 묶었어. 얼마? 그래. 이렇게 묶는 거야. 됐니? 괜찮아요? 이건 매뉴얼이 정해져 있습니다. 요거는 인수정리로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가 이제 친구가 눈에 보여야 돼. 이렇게 x제곱과 x제곱분의 일은 친구잖아. 여기 친구, 여기가 친구인 거예요. 됐냐? 그래서 친구 한번 찾으러 갑니다. x제곱이 하나 있겠고요. 여기는 자, 한번 친구끼리 한번 묶어는 줄게. 인산해야지.
오엑스 플러스 x분의 오 빼기 사 이렇게 됩니다. 그럼 보자마자 뭘로 해야 될 것 같아? 얘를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얘는 오로 묶으면 뭐가 돼? x 플러스 x분의 일이 나오지, 그지? 아, 그러니까 요 모양으로 우리가 변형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갑니다. 요 놈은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일에 저거 잠깐 쓰지 말아봐. 요거. 됐지? 그럼 여기는 얼마로 묶어요? 오로 묶으면 되지? 그다음 빼기 사까지 한 방에 하자. 그럼 얼마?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한 방에 하자고. 괜찮아? 음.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거 당연히 이제 뭐 하고 싶어요? 약간 내가 미리 얘기했는데 치환한다. 그쵸? 요거를 t로 치환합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 x제곱에 t제곱 플러스 오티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됩니다. 가능할까? 오케이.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그죠? 되죠? 이렇게. 됐니? 자, 그런데 t는 내가 만든 거잖아. 그죠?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얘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얘를 갖다가 원래대로 t가 뭐죠? x 플러스 x분의 일. 예, 맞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색깔을 바꾸기가 더 힘드네요. 다음 x 플러스 얼마? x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됐냐? 자, 그런데 이렇게 쓰는 건 너무 이쁘지가 않아요. 괜찮아? 이쁘지가 않아서 천천히 한번 더 해볼게. 여기 있는 x를요. 어디 갔어? 빨간색. 그러니까 여기 있는 x제곱을요. 이렇게 두 번을 써서 얘를 전개합니다. 그러니까 분수 형태로 쓰는 것은 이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개하면 얼마? x제곱. 얘 먼저 쓰는 게 좋겠네. 그러면 육 엑스 플러스 일. 여기도 전개해주면 x제곱 얘 먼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따라서 요거의 인수인 걸 골라달라 그랬으니까 정답은 몇 번이 있겠습니까? 일 번. 네, 이렇게 풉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얘도 딱 보니까 지금 상반방정식이나 눈에 보이시죠? 음. 여기 기점에서 좌우 대칭이다. 아, 부호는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 매뉴얼은 딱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먼저 x제곱으로 묶으세요. 자, 그러면 불러봐. x제곱 마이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팔 더하기 x분의 삼 플러스 x제곱분의 네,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 친구 찾아갈 건데 우리가 x와 친구는 x분의 일이 친구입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친구고요. 이렇게 친구예요. 괜찮니? 음. 그래서 x제곱에 한 번 더 친절하게 써드릴게요. 그냥 x제곱 x제곱분의 요, 여기가 친구고요. 여기가 친구입니다.
나머지 얘는 그냥 써주시면 되겠고, 얘를 봤더니 삼으로 묶으면 x 더하기 x분의 일이 나오지? 그걸로 치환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얘를 변형을 그걸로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x제곱에다가 이놈의 변형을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잠깐 써주시고요. 여기 얼마로 묶어? 네, 삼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맞습니까? 그다음 마이너스 팔 있잖아. 얘까지 같이 계산하면 얼마? 그렇지, 마이너스 십. 이렇게 한 방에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아. 가능해? 됐지? 그럼 매뉴얼이 정해져 있다니까. 요 놈을 t로 이렇게 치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치환해 주시면 x제곱에 t제곱 플러스 삼 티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겠네요. 인수분해 되죠? 네, 하시면 됩니다. x제곱 t 플러스 오 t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 괜찮나요? 됐어요? 네. 그러면 원래대로 씁시다. 자, 요 자리에 원래대로 x 플러스 x분의 일을 써주시면 되겠네. 이렇게 써주시고요. 요 자리에 원래대로 x 플러스 x분의 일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니? 자, 한 줄만 좀 줄일게, 얘들아. x제곱을 각각 이렇게 나눠서 나눠줍시다, x제곱을. 그래서 걔를 여기다가 분배를 해주게 되면 x제곱, 여기 일이고 전개하면 오니까 내림차순으로 이렇게 예쁘게 쓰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개해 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안 끝났어요. 얘가 이거는 또 되잖아, 지금. 더 되잖아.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면 x제곱 오엑스 플러스 일에다가 얘가 완전 제곱이죠. 문제도 봐봐. 더 된다고 이미 돼 있잖아. 됐냐? 다 됐네요. 그럼 A가 얼마예요? A가 오, B가 얼마? 일이고요. C가 얼마라고 돼 있나요? 일이네요. A, B, C 다 곱하니까 얼마? 네, 오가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갑니다. 자, 매뉴얼 정해져 있습니다. 가볼까? 얼마로? x제곱, 오케이, 묶어요. 그럼 x제곱 불러보세요. 사 엑스 플러스 오, x분의 사, 그렇죠? 아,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친구 찾아갑니다. 친구가 누구라고요? x제곱이랑 얘입니다. 자, 요 줄은 안 쓰셔도 되는데, 사실은 하다 보면 안 써도 되는데요. 잘 못해요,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그래서 자꾸 써드리는 거고요. 자, 얘를 봤더니 여기를 사로 묶으면 x 더하기 x분의 일이 보이지? 아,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변형을 저놈으로 해주면 되겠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얘를 변형합시다. x 플러스 x분의 일에 제곱, 그치, 마이너스 이 잠깐 써주시고요. 얼마? 여기는 사로 묶으면 x 더하기 얼마? x분의 일이 되겠고요. 플러스 오까지. 그럼 얼마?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됐냐? 자, 이랬더니 어, 또 뭐가 보이죠? 이걸 뭘로? 네. t로 치환을 해주시면 x제곱에 t제곱 플러스 얼마? 사 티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네. 맞습니까? 자, 인수분해가 아주 깔끔하게 되네요. 자, 그러면 x 플러스 일, 아, 미안해. x가 아니라 t죠, t. t 플러스 일, t 플러스 삼. 됐니? 괜찮아? 오케이. 자, 집어넣자. T 대신에 원래대로 x 플러스 x분의 일을 집어넣어 주시고요. 됐냐? x제곱을 요줄 하나만 x, x로 따로따로 쓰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랬더니 전개하면 x제곱 일, x니까 내림차순으로 써주시고요. 여기도 전개해 주시면 x제곱 일, 그쵸. 삼이니까 삼 엑스 플러스 일 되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문제가 두 이 차식의 곱으로 되어 있습니다. 맞죠? 그 놈을 합쳐달래요. 그러면 x제곱 x 플러스 일 요놈이랑 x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일 요놈을 합쳐주시면 얼마? 이 엑스제곱 사 엑스 플러스 얼마? 몇 번에 있습니까? 네, 삼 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